음, 이번 영상은 아주 머나먼 과거에 진행했던 이벤트죠. 싱크로 엑시즈 페스티벌 엑시비션, 거기서 있던 영상입니다. 저는 싱크로? 잠깐, 싱크로면 기황제? 해가지고 바로 기황제를 들고 이벤트로 달려갔던 그때 영상 몇 개 찍어봤었습니다. 자, 이때 아마 상검이 매우 날뛰었던 걸로 기억해요. 싱크로 엑시즈 페스티벌에서 상검이 가장 기어덱에 가깝고, 기억이 이제 사실 아무튼 증지를 던졌는데 지명자 마-, 맞았고요. 상대는 마갸 소환해서 추가로 토큰 소환하고 싱크로 적소, 적소 효과로 적소 효과랑 마갸 효과 이어서 드로우하고 용현 가져오고, 이 적소 바로네스는 국룰이니까 이거는 막아야죠. 용현을 막아버립니다. 감마로. 바로네스는 절대 안된다 하면서 바로 막아버리고 엔드 제외되고, 제 차례 오블리가도 소환 효과 발동, 적소로 막혀버리고요. 하지만 저에겐 두 장의 강제 탈출 장치가 있다는 사실. 그래서 세트하고 엔드합니다. 이제 상대 뭐 딱히 할 게 없으니까 배틀로 넘어갔나봐요. 강탈장 저리 꺼져 하고 이제 제 차례입니다. 근데 아마 패트랩이 많이 잡혔을 거예요. 그래서 들어가고 오블리가도 효과 발동, 상대 증지. 일단은 오블리가도 효과로 아인 두 장 가져갑니다. 그리고 오블리가도 효과는 뭐 딱히 필요 없고, 그라넬 인피니티, 제 필드의 몬스터가 효과로 파괴되면 패에서 나올 수 있죠. 두 마리로 엑시즈 소환! 나와라 기아 기간토 X! 서치 모-, 몬스터죠. 효과 발동해서 서치하는데 유령토끼로 결국 파괴되고요. 뭐 아무튼 서치는 됩니다. 유령토끼는 효과를 막는 게 아니라 파괴하는 거기 때문에. 그래서 코어 가져오고요. 일소 안 했죠, 저. 코어 가져와서 소환하고 효과. 근데 여기 벨러 맞고요.
그래서 아무짝에 쓸모 없어진 인피니티 코어 아지직. 그래서 결국 그라넬이랑 코어로 그냥 때려줍니다. 기분 나쁘라고. 상대 사천 라이프, 거기다 오블리가도의 쓸모없는 효과로 이 종류만큼 데미지였나? 종류 곱하기 백, 이백 데미지 줬고요. 상대 죽은 자의 소생, 태아 살리고 태아 효과로 제외하면서 토큰 꺼-, 꺼내고 다시 적소 소환. 적소 소환되면서 한 장 드로우. 뮤즈로 간 태아 효과로 뭐 한 장 더 덤핑하는데 뭐 사실 별 의미 없고. 마갸를 뮤지해보네. 왜지? 상검완전 가져오고 배틀 들어갑니다. 여기서 강탈장 하나 더 있지롱! 날려버리고. <laughs> 아, 너무 웃기네 이거. 상대 벨러로 그라넬 막아버립니다. 공격 영 돼서 그냥 엑시즈 해버립니다. 여기서 어셈블리 나이팅게일 에라이 공격이라 받아라 하고, 엑시즈 몬스터가 공격했으면 뭐다? 바로 아제우스다. 아제우스까지 이어서 엔드. <laughs> 아, 이 싱크로 엑시즈가 되니까 참 전략이 다해, 다양해져가지고 재밌어요. 상대 그냥 포기하고 우라라 공격시로 소환하고 때립니다. 패트릭밖에 안 나왔나봐요. 들어가고 저는 그래도 아, 이 아제우스로 죽이는 건 뭐하다 했는데 상대가 결국 막아버리죠. 빨리 죽여라 그냥 해가지고 아, 오케이 인정, 빨리 끝내줄게 하면서 아제우스 공격표지 바꾸고 잡아줍니다. 공격! 이 싱크로를 쓸 순 없으니까 기황제 덱을 쓰는데, 그래서 엑시즈를 넣었더니 재밌는 덱이 됐어요. 아무튼 영상은 여기서 끝.